그토록 찾아 헤매던 니카의 정체가 루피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
あいつをベガパンクの分までぶっ飛ばして。
곧바로 루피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보니.
ベガパンクの分？
이에 뒤늦게 베가펑크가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루피였고
ベガパンク！
이 상황을 지켜보던 새턴이 입을 털기 시작하자
バカな虫けらどもが、お前たちには死ぬべき理由がある。
ないね。
새턴을 날려버리기로 결심한 루피였죠. 이에 새턴이 반격하지만
ダチを傷つけやがって。ゴムゴムのドーンガトリン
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오로성 할배 참교육을 시전하는 루피였고
もしこの海を大きく変えるヒーローが現れるとしたら、俺は彼だと思う。
그렇게 루피, 아니 팔백 년 만에 나타난 태양의 신 니카의 커다란 주먹에 날아가는 새턴이었죠.
グ！ <laughs>